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예술원 보컬과 윤현서입니다. 아, 일단 지금 보컬과이다 보니까 노래와 관련된 컨텐츠 그리고 판소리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판소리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더 다양한 걸 보여드리고 싶고, 그리고 뭐 일상적이나 그런 것들도 한번 기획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어, 한국예술원의 일 층에 자리하고 있는 엠씨엔으로서 어, 이번에 촬영, 편집 이런 것들도 모두 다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고, 그리고 지금도 계속 단톡방을 이용해서 저희에게 많은 도움을 주시려고 하고 계십니다. 어, 따로 어떻게 있다기보다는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뭐 일과 병행하시는 분들과 같이 틈나는 시간 또 제가 또 시간을 만들기도 하면서 기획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 기획 단계여서 정확히 크리에이터라고 하기도 조금 부끄럽긴 한데, 그래도 일단 기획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어, 저에 대해서 어떤 걸 보여드릴 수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자유롭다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잘 보는, 제가 좋아하는 분은 게임 유튜버 대도서관님이랑 그리고 이제 수산물 유튜버라고 해야 되나? 뭐 수빙수님이랑 그리고 헌터팡님 되게 좋아해요. 앞으로 꾸밈 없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, 그런 것들 표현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. 어, 제가 아직 미숙한 유튜버라고 할 수 있지만 앞으로 다 같이 좋은 컨텐츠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